안녕하세요. 투자하고 운동하고 부업하는 89년생 초보자입니다. 2023년 5월에 저의 투자 금액은 5,574만 6,989원이 되었습니다. 4월 초에 비해서 약 260만원 정도가 증가했네요. 경제가 좋지는 않지만 기대감으로 인해서 주가의 변동이 큰 느낌이에요. 오르고 내리고를 반복하다 보면 언젠가는 우상향을 하겠죠. 일단은 배당금도 받고 있고 또 주가도 회복을 하고 있어서 방어를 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투자 금액에 비해서 평가 금액이 많아지는 것이 유지가 되고 있는 89년생 초보자의 계좌입니다. 4월에 저는 어떤 주식을 매수했을까요? 총 14번의 주식을 매수했습니다. 2, 3일에 한 번씩 주식을 구매한 느낌이네요. 배당금도 받고 주식도 사다 보면 매일매일 돈을 소비하고 저축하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미래를 위해서 돈을 소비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기분 좋은 소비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술 먹고 담배 피고 최신 전자기기를 구매하는 것보다 제가 좋아하는 기업의 주식을 구매하는 것이 저에게는 더 이롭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구독자님들께서도 건강을 해치는 술, 담배보다 당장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최신 기기 핸드폰보다 자신의 미래를 선택하시면 어떨까요? 아, 물론 KT&G와 알트리아 그룹을 보유하고 있고 삼성전자와 애플을 보유하고 있는 저희 입장에서는 소비가 많아지는 것이 바람직할 수도 있지만 돈보다는 의리가 먼저겠죠. 적어도 저와 소통해주시는 여러분들께서는 건강을 해치는 행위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갤럭시 폴드 5가 나온다는데 대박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저는 구매하지는 않습니다. 다들 건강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